안녕하세요. 구세군 주일학교 친구들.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복습퀴즈 정답자 추첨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5명의 친구를 뽑을 텐데요. 그 전에 정답이 뭐였을까요? 네, 하나님의 이름이었습니다. 그런데 많은 친구들이 하나님의 이름이라 생각하고 돌멩이, 물맷돌 5개 뭐 이런 정답을 적어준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런데 그 친구들도 다 정답으로 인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우리 구세군의 꽃보다 아름다운 장영주 사관님께서 나오셔서 추첨해 주시겠습니다.
네, 추첨하겠습니다. 잘 섞어서. 네, 신흥 영문의 전유겸 친구 축하해요.
축하합니다.
우리 해생원의 박지호 친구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자, 잘 섞을게요.
이제 3명 친구 남았습니다.
네. 우리 연희 영문의 이진 학생 축하해요.
축하합니다.
진주 영문의 서주빈 학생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이제 마지막 한 명.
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잘 섞을게요. 자, 섞어서. 우리 해생원의 박연호 친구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친구들 이번 주 안 됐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다음 주에도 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. 승리하세요.